Fx가 e의 2x승, 그 다음에 lnx에 대하여 극한값을 계산하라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뭡니까? 이 부분이? 자, 미적분원에서 배운 대로 하신다면 여기에서 요 뺀 차가 밑에 나와줘야 되지, 그지? 그래서 이걸 빼면 얼마 나옵니까? 1 플러스 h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h 하시면 요거 풀어버리면 얼마 나오지? 1 플러스 h 마이너스 1 플러스 3h 돼가지고 몇 h 나옵니까? 4h가 나오지, 그지? 근데 밑에 4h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가 있지, 그지? 그래서 여러분들은 식 변형 들어가시면 됩니다. 빼고 나니까 4라고 곱하기 얼마? 4 이렇게 해주신다면, 자, 여기서 얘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? F prime, f prime 요거는 1을 의미하지, 그지? F prime 1. 자, f prime 1 거기에다가 곱하기 얼마? 4를 하라는 소리지. 자, 그러면 주어진 요식을 우리가 미분하시면 되겠네. 자, 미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f prime x가 곱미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앞에 거 미분하시면 e에 2x 끝 아니다, 그지? 그리고 x 아니기 때문에 2 될 거고, 미분 그대로, 그 다음에 플러스 그대로, 그대로, 그 다음에 미분하시면 x분의 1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 x 얼마 집어넣으시라고? x에 1 집어넣으라는 소리지. 자, 그러면 f'x가 1 집어넣으시면 x에 1 집어넣습니다. 그럼 이거 2의 2승 곱하기 2 곱하기 ln 1 플러스 2의 제곱 곱하기 1분의 1 이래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얘가 얼마로 나와? 얘가 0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는 0으로 갑니다. 그지? 그러면 결국은 여기다 1 집어넣은 이 값이, 그래서 f'1은 값이 얼마입니까? 2의 제곱 이래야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얼마를 곱하라 그랬어? 곱하기 4를 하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답은 4, 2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